퍼플독 와인 도슨트. 오늘 만나볼 와인은 프랑스 알자스 와인인 루시앙 알브레히트 알자스 그랑크뤼 피노 그리 핑스트베르그입니다. 이 와인은 부드러운 화이트 와인인 퍼플독 화이트 2 스타일입니다. 알코올 도수가 중간 이상으로 높아 중간 이상의 바디감에 산미가 적당하게 느껴지고 당도는 B로 쓴맛이 적당하게 느껴집니다. 와인은 온도를 맞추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와인은 섭씨 8도에서 10도 사이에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decanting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와인은 주로 화이트와 로제 와인으로 생산되는 피노 그리 100%로 양조되었습니다. 피노 그리는 이 와인이 생산된 알자스나 독일 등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품종인데요. 양조 방식에 따라 조금씩 다른 스타일로 구현되는데 프랑스 알자스의 경우 절제된 산미에 무게감이 있는 스타일로 양조됩니다. 이 와인을 생산한 루시앙 알브레히트는 피노 그리 본연의 풍부한 과실 아로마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발효와 숙성 모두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에서 진행한다고 하네요. 또한 효모 찌꺼기를 활용하여 발효했기 때문에 더욱 풍부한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Tasting note를 보시죠. 달콤하고 복합적인 과실 풍미, 훌륭한 균형감이라고 소개되어 있네요. 열대 과일향, 아카시아향, 꿀향, 헤이즐넛 향 등이 느껴지실 겁니다. 바비큐, 구운 생선, 구운 버섯, 토마토 파스타 등과 함께 드시기 좋고요. 의외로 매콤한 한식과도 잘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입니다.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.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.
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. 퍼플독.